아, 다 틀렸어. 트로즈한테 찍힌 이상 다 그 짝이야. 이렇게 눈부시고 아름답고 무지하게 비싼 다이아몬드 반주를 뺏기고 말 거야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. 되기는 뭐가 돼? 트로즈만 아니면 모두 상관없다 이거야. 아이고 답답해. 나 어떻게 망했어. <laughs> 이것들을 괜히 믿어서.
주니야.
<laughs> 글쎄 그렇다니까요. 역에서도 가깝고 집 주변은 온통 다 편의점이고 당연히 큼지막한 욕조도 들어가 있죠. 게다가 뭐 시원하다. 그럼 다음 집 보러 갈까요? 바로 이 집입니다. 아, 아, 잠깐만요. 여기 이쪽 집이 아니고요.
예?
손님한테 소개해드릴 집은 저기입니다. 보기에는 조금 좁아 보이지만 욕조도 변기도 부엌도 아이고야. 아, 아, 그런 걸 원하시면 또 좋은 게 있지요. 빰빠돈 쿤, 반주 명문 대학에서 공부해 보겠나?
음, 어, 매우 흥미롭군요.
미토콘드리아 나노테크놀로지. <laughs> 자, 이제 슬슬 출발할까?